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예수님은 날아가는 새 한 마리도 하나님 허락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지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시기에 천지에 대한 모든 주권적인 결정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사람들의 눈으로 볼 수는 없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면 사방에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도 주권적으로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면 마음이 평안하겠지요. 소망도 있을 것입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할 때 다윗은 광야와 산골에 피하였고 사울은 다윗을 매일 찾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사울의 손에 잡히지 않았지요. 왜냐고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에게 넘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사울이 매일 찾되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넘기시지 않으면 모든 정보를 수집하였다 하여도 수많은 군대를 동원할 수 있다고 하여도 다윗을 잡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넘기시지 않으면 연약한 다윗을 강한 사울이 이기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다윗을 보호하셨지요. 첫째, 사람을 통해 보호하셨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수풀에 숨어 있을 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가 위로하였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마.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야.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도 아셔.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려 하지만 절대 다윗을 해하게 하지 못할 것을 다윗도 알고 사울도 알고 요나단도 알고 있지 않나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기에 사울이 다윗을 해하지 못하고 결국은 다윗이 왕이 될 것을 모두가 알고 있다고 했지요. 아무리 사람을 해하려 하여도 하나님이 막으시고 보호하면 해롭게 할 수 없으니 힘을 내고 용기를 내라는 위로입니다. 둘째, 환경을 통해 보호하십니다. 다윗이 광야 수풀에 숨어 있을 때 마을 사람들이 사울에게 신고하여 사울이 다윗을 잡기 위해 군대를 데리고 왔습니다. 사울이 산을 에워싸고 다윗을 잡으려고 하는 그 찰나 전령들이 사울에게 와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여 위험하다고 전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코앞에 두고 블레셋 사람의 공격을 막기 위하여 돌아갔지요.
환경을 통하여 하나님이 다윗을 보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넘겨주시지 않으면 사람의 능력과 전략으로는 해롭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도 보호하시고 환경을 통해서도 보호하십니다. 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면 믿음의 사람은 말할 것도 없지요. 모든 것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주님을 의지함이 최고의 방패요, 최고의 산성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보호함의 은혜를 누리길 바랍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주께서 주권적으로 보호하시면 아무도 해하지 못한다는 귀한 사실을 다시 생각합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행복을 만드는 종들이 되기를 원하오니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손으로 보호하여 주소서. 둘째, 사순절 기간의 십자가를 경험하게 하소서. 찬송은 사백삼십구 장 십자가로 가까이. 하나님 경외하세요. 잘 될 겁니다. 아멘.